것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공간에서는 그렇습니다. No put no hands라고 합니다. 훼손이 되지 않으면 손을 가급적 안 대는 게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지적해 주신 부분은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고요. 아까 또 한번 음, 음, 말씀하셨던 부분에서 아까 서약제, 책임 서약제라든지 이런 부분 또 중요한 점입니다. 자연공원법은 여기 계신 분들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은 아닙니다. 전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부분 책임 서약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주 그 좋은 제도이긴 하지만 그게 아직 실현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우리 안전관리를 여러분들이 책임지려고 하냐? 국립공원 공간, 국립공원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안전에 대해서는 국립공원에서 책임을 묻도록 아까 말씀드린 자연공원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법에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 문제를 그, 그, 등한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 안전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어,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까 책임 서약제라든지 전문가들을 그, 등반하는 것에 대한 음, 어떤 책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단계적으로 해달라 하는 부분은 좋은 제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법적으로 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시간 관계상 마지막 한 분만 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세 분이나 후보계시는데 지금 세 분께 기회를 드리려면 짧게 일 분씩만 앞에 나갔던 얘기 좀 하지 마시고 짧게 하시고 다 뒤에 예, 하시고.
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먼저 네, 전, 전라남도 산악연맹 정무이사 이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인재 회장님께서 걱정 많이 주셔서 시원하고요. 저희 국립공원 관계자 여러분 월매를 많이 발전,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많이 갖고 가십시오. 저는 신보자로서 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대통령이 약 체육체 등반대회가 네, 일 년 동안 운영하는 시간도 있고요. 그 행사 개최지를 저희 지자체에서 확정을 하고 나서 이제 대표적인 산을 행사지로 그 이용하기 위해서 그가 국립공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리감독이 가서 그 일박 이일 정도 주차하고 등산을 우리가 그 행사를 좀 사용하겠다. 무조건 조건 없이 하여튼 반대를 하면 안 된다고. 그리고 뭔지 듣고 싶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 그럼 왜 그런지 명확하게 답변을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어디서 무슨 행사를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서 어떻게 답변 드릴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이 생활체육 등산대회를 일 년에 저희들이 한 삼, 사 일에 하거든요.
아, 등산대회를 말씀하시는
예, 예, 그런데 그 개최지 선정을 대단히 저희들이 신청해가지고 받는 거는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영암에서 지자체에서 일하고 받았어요. 그 예산 확보해가지고 대표적인 산이 월출산입니다. 그러면 거기 관리공단에서 우리가 등산대회 여기 주차장하고 등산대회 사용하지 말랍니다. 무조건 됩니다. 왜인지, 그것 때문에 안 되는지 그 답변 주십시오.
물론 제가 뭐 소재는 아니기 때문에 왜 안 되는지 지금 저한테 말하라고 그러면 답변 드리긴 곤란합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등산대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영암 뭐 국립공원 영남에 대회를 기점으로 해서 우승이 영암 군수님께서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도 허가가 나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차후 연락 주시면 같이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정부에서 정하는 결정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지금 국정의 좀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그 개별 민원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제가 추후 네, 그런 논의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네.
오늘은 국정의 목적에 맞게 좀 마무리 짓는 그런 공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더 의견이 있으신가요? 반드시 해야 할까요? 마지막 한 분입니다. 네.
세종시 산악연맹 허광숙입니다. 아까 저 박용건 차장님께서 국립공원 내에서 사고가 나면 책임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일반 탐방로에서 산행을 하다가 낙상으로 뭐 다리나 어디가 골절이 됐다고 하면 그 뭐 구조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외에 그러면 뭐 수술비나 병원비 같은 것도 뭐 책임을 해주시나요?
그건 책임 안 속에 보면 어떻게 무슨 다들
네. 아, 그러면 어떤 부분을 지금 책임을 갖고 계시나요?
그런 그런 분의 위험 요소가 있는데 공단에서 관리를 안 했다든가 이러면 공단에 책임을 못 집니다. 일례로 일례로 어, 음, 주의보 때 저희가 탐방을 가다가 고목에 예, 사람이 다쳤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공단에 책임을 묻고요. 낙석으로 인해서 사망사고 난 경우에도 공단의 책임이 없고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 많이
아, 그러니까 시설 부분 같은 데에서 잘못됐을 때 책임을 지시는 거고, 개인이 잘못해서 한 거는 개인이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저희가 암벽을 하다 할 때 그거 개인 책임 아닌가요? 굳이 그걸 저희도 그 공단의 책임을 이상은 없거든요.
그래서 암벽을 얘기하면 뭐, 음, 또 얘기하면 뭐 실금지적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암벽 부분은 암벽은 장기 탐방으로 지정되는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이, 이, 예, 아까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위험지역에 대한 관리를 책임이 붙는다 이거죠.
네. 그래서 안전 장비나 아니면 그 자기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그 부분적으로라도 이렇게 해방을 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예, 그래서 아까 예, 그 부분은 아까 대부분 일맥상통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도 도입하고 싶은 분이, 도입하고 싶은 부분은 뭐 책임 서약제라든지 안전기관 책임제.
네.
그래서 아까 뭐 신고제 허가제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암벽 등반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누가 어떻게 해서 사고 날지 모르지 않습니까?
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만날 거라고 백 퍼센트 믿습니다. 그렇지만 암벽이 여기 계신 분들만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그 위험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까 신고제, 허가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벌 그 장비를 가, 갖고 있지 않고 간다면 통제를 하겠지만 즉 능력이 되는 사람한테는 좀 그걸 개방을 해줬으면 그런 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더 좋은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암벽에 대한 정책을 계속적으로 협의해 나가서 더 좋은 방안으로 만들기
네, 알겠습니다. 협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 문제 제기가 있었고 불만과 요구사항이 있어서 그렇지만 이게 이번 공청회 한 번으로 해결이 된다거나 갈등 조정이 된다거나 그런 걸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공단 측에서도 말씀해 주셨고 국립 국회의원님들 그 저희 조장위원장도 말씀하셨듯이 저희는 이거를 어, 다음 스텝으로 국회의원과 또 행정기관과 산악회가 한 테이블에 앉아서 지속적인 논의를 이어가면서 또 법과 제도까지 개선될 수 있는 예, 그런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 공청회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또 다음 일정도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공식적인 일정 이것으로 마치고자 하는데요. 앞에 계신 토론자분들께서도 혹시 더 하실 말씀 계실까요? 음, 말씀 더 없으시면은 어, 오늘 공청회를 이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향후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근거와 방향을 마련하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대한산악연맹 산악회가 힘을 합쳐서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예, 예.
아이고, 수고했어.